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삼성전자 갤럭시북 4NT750XGR A51A는 사무용 노트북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13세대 인텔 i5 프로세서와 16GB 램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며 256GB SSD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15.6인치 FHD PLS 패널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부팅 속도와 성능이 좋아 업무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속도와 성능, 디자인 모두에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면 한컴오피스 2024도 증정되어 실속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